자, 자, 우리 당장 다음 주에 촬영이 있잖아. 내가 아이디어 하나씩 갖고 오라 그랬는데. 갖고 온 사람.
저요!
오.
자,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다 보니까 컨셉 자체도 그 크리스마스로 잡아서.
음, 난 크리스마스 괜찮은 것 같아. 나는 크리스마스 좋아.
그건 좀 별론데? 크리스마스 너무 흔한데? 신박하지가 않아.
아니, 그럼 크리스마스인데 뭐 어떤 컨셉을 해야 신박한 거예요? 진짜 어이없네.
어, 그러면 내 아이디어를 말해볼게. 이번에 일리윤과 요아정이 콜라보를 했더라고.
나, 나 요한.
이걸 활용해서 챌린지를 찍어.
우와.
오, 운다, 운다.
어?
오, 이제 그, 그러면 뚝해, 뚝해. 울면 건조해지니까. 어.
자, 그러면 좀 진정해보고 이건 어떨까? 그 광고 영상을 좀 병맛 컨셉으로 해서 끼게
병맛 좋아. 병맛 괜찮은 것 같아.
아, 회의실이 왜 이렇게 건조해? 와,
사막.
제가
아, 아, 아. 야, 박민호. 따로 나와.
아니, 오늘 민욱이가 유독 좀 예민한 것 같긴 했는데 수민이가 부르니까 뭔 일 나는 건가 싶고.
아이, 비누님.
안 가고 뭐해요?
아, 얼른 가요, 얼른.
내가 왜?
아니, 지금 나갔잖아요.
아, 몰라, 좀 가요.
진짜 나가?
어, 얼른.
나가야죠.
아, 아니요?
야, 지금 너가 회의 방해하고 있는 거 안 보여? 너 자꾸 이런 식으로 할 거면
수민이 화 많이 난 것 같아.
나 진짜, 나 진짜 저런 모습 처음 봤어. 그니까.
아니, 근데 민욱이 좀 심하긴 했어. 너무 까칠해.
맞아, 맞아.
아니, 왜 이렇게 까칠해?
아, 요즘 건조해서 그런가?
아, 그런가? 이거 한번 발라봐. 발라봐. 일단 발라봐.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크림인데 진짜 괜찮은 거거든?
아,
너 너무 거칠거칠해 요즘. 응? 너 바로 바로 효과 오지?
와,
그래, 너 지금 지 이거였어.
이거였다. 와,
그래, 너 할 수 있었잖아. 이렇게 변할 수 있었잖아. 우리 회의 한번 들어갈까 이제?
가자.
그래, 너 요즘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너 이제 회의할 수 있겠지? 너 우리 너 때문에 너무 무서웠어. 너 너무 건조하고 거칠거칠해가지고.
아, 미안, 미안, 미안.
어, 이제 이제 괜찮지?
아, 너무 좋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내가 나가서 이 세라마이드 크림을 민웅에 줘봤거든? 바로 애가 부드러워지더라고. 이게 해결책이었어.
그 까칠하던 민욱이가?
어, 민웅아 이거 어때? 괜찮았지?
너무 좋아. 써볼 사람.
어.
나도 나도 나도.
이게 그냥 손에 발라도 되고 얼굴에 발라도 되고 그리고 자기 전에 그냥 얹고 자도 돼. 민웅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지? 우리 우리 한번 회의해볼까?
가자.
민감한 피부가 회의를 방해하지 않도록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
옛다 기분이다. 오늘 요아정 내가 쏜다!
나! 나 벌꿀지!
이번에 일리윤이 요아정과 콜라보를 했다고 하더라고.
나 요아정 괜찮다.
이걸 활용해서 챌린지를 찍어보는 거.
그 일리윤 광고 영상을 좀 병맛 컨셉으로.
응, 응, 정말 재밌다.
아, 회의실 왜 이렇게 건조해? 너무 건조한데, 회의실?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아, 그래, 너 요즘 너무 까칠했어. 애들이 불안해하잖아. 응?
아, 그랬나?
야, 어? 좀 덜.
아, 안 될 것 같은데? 못, 못 끄는데? 못 끄는데?
액션!
야, 그래, 너 요즘 너무너무 까칠해가지고 애들 불안해서 회의를 못하잖아. 어? 그리고 우리 앞으로 좀 더 촉촉한 회의할까? 우리 좀 부드럽게, 어?
그래. 어.
야,
아, 자세 어떻게.
이제 괜찮아. 회의할까, 우리? 우리 이제 회의할까?
회의하자.
민감한 피부가 방해받지 않도록. <laughs> 우리 이제 한번 회의해볼까?
좋아.
민감한 피부를. 아, 엄마! 너 이제 할 수 있겠어?
가자.
회의해보자. 민감한 피부가 회의를 방해하지 않도록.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
옛다 기분이다. 오늘 요아정 내가 쏜다. 옛다 기분이다. 오늘 요아정 내가 쏜다.